백이십이 페이지 팔 번 세점 A 일 영, B 일 육, C 삼 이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의 좌표를 한번 구해봐라 그랬습니다. 자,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외심이 뭔가 라는 걸 알아요. 자, 자, 외심. 외심은 다른 말로 하면 외접원의 중심을 줄임말이에요. 자, 그럼 외접원은 뭐냐? 라는 거죠. 자, 외접원. 자, 자, 외접원. 자, 자, 원이 있어요. 자, 외접원이 뭐냐라는 것은 어쨌든 도형의 삼각형의 세 꼭지점을 지나는 원, 세 꼭지점을 지나는 원, 이걸 외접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 외접원의 중심이 외심이에요. 그죠? 삼각형의 세 꼭지점을 지나는 원, 그걸 외접원이라고 하고 이 외접원의 중심이 외심이다 라는 거예요. 여기 중심, 중심이 만약 여기 있다고 하면 얘가 외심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외접원의 중심이 외심이니까, 그리고 꼭지점 에이비씨는 원 위에 있으니까 A에서 외심까지의 거리, B에서 외심까지의 거리, C에서 외심까지의 거리는 다 어떻게 써요? 다 같겠죠. 자, 즉, 즉 외심을, 외심을 뭐 그냥 아무거나 해볼까요? P, A, B라고 한다면 P에서 A까지의 거리, P에서 B까지의 거리, P에서 C까지의 거리가 다 같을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건 A, B 두 개. 따라서 등식이 몇 개 있어야 돼요? 두 개 있어야 돼요. 하나 알고 싶으면 등식 하나, 두 개 알고 싶으면 등식 두 개. 자, 그러면 여기에서 등식 두 개를 얻어내기만 하면 되죠. 자, 등식 두 개를 얻어내기만 하면 됩니다. 자, 자, 그래서 등식 두 개를 어떻게 얻어내는 게 편할까? 자, A 좌표는 일 영이에요. 영이 있으면 요거 쓰는 게 가장 편합니다. 자, 요거 쓰는 게 가장 편해요. 아, 이거 다 써야 되는 거죠, 어쨌든. 근데 영이 들어가면 이런 거 계산하기가 가장 편한데, 그러면 어떤 걸 쓰는 게 좋을까? 그걸 한번 생각해보면, 어, 일 영, 요걸 기준 삼아서, 요걸 기준 삼아서, 요걸 기준 삼아서, x좌표가 서로 같으니까 피에이 길이, 피비의 길이 같다. 요거 하나 하고, 그 다음 얘를 기준 삼아서 피에이 길이, 피씨의 길이 같다. 요렇게 하나. 그래서 요거 일 번, 요거 이 번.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에이비를 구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피에이 길이와 피씨의 길이가 같다라는 걸 이용하기 위해서 첫 번째, 자, 자, 피에이 길이 루트에 자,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비 마이너스 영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자, 이것은 루트의 피비의 길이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비 마이너스 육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음 두 번째, 피에이의 길이 루트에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비 마이너스 영의 제곱는 피씨의 길이 루트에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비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럼 이거 풀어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루트가 있으면 다루기 복잡하니까 힘드니까 양변 제곱해서 루트를 사라지게 만들어요. 그럼 양변 제곱했어요. 루트가 없어요. 자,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서로 같죠? 그럼 사라져요. 자, 그럼 일 번식은 뭐만 남게 되냐면 비제곱은 비 마이너스 육의 제곱만 남게 돼요. 자, 이 번식 마찬가지로 자, 양변 제곱해서 정리해요. 자, 그러면 똑같은 게 없으니까 사라지는 건 없습니다. 사라지는 건 없고 남는 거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비제곱, 그 다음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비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게 남겠죠. 자, 근데 요게 쉽게 정리가 돼요. 요게 쉽게 정리가 됩니다. 왜냐하면 좌변에 비제곱 있고 우변에 비제곱 있어요. 그래서 얘를 고스란히 갖고 오면, 얘를 고스란히 갖고 오면 비제곱은 사라질 것이고 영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육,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 비 플러스 육육에 삼십육 이렇게. 따라서 비값 삼으로 얻을 수 있어요. 자, 비가 삼이라는 걸 알았어요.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 그럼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서 에이 제곱 나오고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에서 에이 제곱 나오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더하기 비제곱 비제곱은 사라지는 거니까요. 사라지는 거니까 아, 그냥 쓸까요? 삼, 비제곱 구 것이고 얘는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 에이제곱은 사라지는 거니까 그 다음 삼 대입하면 삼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일이죠. 따라서 마이너스 육 에이 넘기면 사 에이, 일 더하기 구, 일 더하기 구 같네요? 영. 따라서 에이는 영, 이. 따라서 구하는 외심의 좌표는, 외심의 좌표는 영 콤마 삼 하면 되겠다 하는 겁니다. 이상.